네, 안녕하세요. 비콘입니다. 네, 제가 요번에 볼 게임은 네, 게리모드고요. 이번에 볼 맵은 데자뷰 뭐 어쩌고저쩌고 맵인데 자세한 거는 영상 설명란에 맵 이름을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공포 탈출 맵인 것 같은데 한번 해보죠. 야, 뭐야? 뭔 소리야? 평범한 가정집인데? 411? 잠겨있네요, 여긴. 여보, 야, 111 신고! 밖은 안개 때문에 보이지도 않네요. 뭐야, 이거? 오, 뭐야, 똑같은 구조인 줄? 412도 잠겼고요. 뭐 호텔인가? 여기 413호 이런 거 있는 거 보니까 호텔인 것 같죠? 여기선 누가 앉아서 책을 읽었던 흔적이 있고, 여기도 잠겼고, 뭐지 이 거리는? 모든 게 다 의심스럽고 무서워. 뭐야? 오, 그림이구만. 여긴 다 잠긴 것 같아요. 왠지 여긴 열릴 것 같아. Hello? 아무도 없나요? 저기요. 이거 뭐지 이건? 아! 나 갈리고 있는데 살아있어. 컴퓨터? 호텔이 맞는 것 같구만. 여기 잠겼고. Flashlight 켜지지도 않네? 여기 열려있네요? 잠깐 그전 화장실 좀 들려볼까요? 남자 화장실 잠겼고, 여자 화장실도 잠겼고. 잠겼구만. 달리기가 안돼. 달리기가 안돼. 뭐야? 여기도 잠겼고요. 뭐야? 뭔 소리야? 어디야? 여기도 잠겼습니다. 여기 또 열 것 같은데 다 열어보죠. 일단 확인해보고 가야지. 또 찝찝해진다고. 여기는 부엌인 것 같은데 오래돼 보이는 음식과 가구들이 있네요. 와우, 점점 낡아지는 것도 기분 탓인가요? 점점 막 부서진 것도 많아지고 있는데 점점. 오, 누구야? Oh my god! 뭐야? 왜 불이 꺼졌다 켜져 갑자기? 여기 뭔데? 아, 이게 깜빡거리니까 내가 불 켜러 가야 돼? 야! 야, 나 요즘 뭐? 요즘 운동 안 한다. 조심해라.
요즘 운동 안 한다고. 야! 요즘 나 운동. 오, 뭐야, 이거 그림 무섭게 생겼다, 이거, 이 그림. 몰라, 와, 이거 뭐야, 이거. 와, 이 남자 무섭게 생겼. 와, 왜 이렇게 어두워? 어? 근데 이거 아까 왔던 곳 아닌가요? 어? 뭐지? 되돌아왔나? 근데 뭔가 더 어두워졌어요. 안 가죠? 어? 뭐야? 앞에 가지지가 않아. 뭐지? 어디, 어디, 어디? 어허. 뭐야? 문이 스스로. 뭐야? 소름 돋아서 말이 안 나. 헤이. 왜? 화장실 왜 문이 열렸냐? 야, 스킨 바뀌었네. 어! 왜 그러세요, 저한테? 왜 그러냐고, 나한테. 짜서가, 씨. 와, Hi. 오랜만에 내 스킨을 바라보는 느낌이구만. 오호, 안녕? 이거 불 켜는 게 아닐까, 이걸로? 아니구나. 이 컴퓨터는 아직도 켜져 있구만. 야, 보이지도 않아. 좀 보이게끔 해놔. 여기 또 문이 다 잠겨있겠지. 뭐야, 저기 열렸네? 어? 뭐죠? 뭔데? 어? 저기요? 저기요? 아! 날 고문하지 마! 난 모른다고 했잖아. 난 모른다고! 날 내버려둬! 날 내보내줘! 날 여기서 내보내줘! 날 내보내달라고!
뭐야? 이거 뭐야? 여기를 못 나가. 왜 유리창 갑자기 깨졌어? 점점 더 무서워지는구만. 야, 이거 열기가 나는데요, 여기서? 나중에 터지는 거 아니야, 이거? 여기 또 잠겨있고, 여기 또 깜빡거리네요. 또 이쪽으로 들어가면, 뭐야? 야! 던지지 마, 이런 거. 위에서, 다친다고, 사람. 여러분, 점점 더 무서워지는데요? 처음에는 평범했던 집이, 여기, 뭐, 이거 뭐야, 이거? 무슨 피 같은 게 있어. 좋아, 사람이 당당해져야지. 쫄 필요 없어. 예, 꼈어. 저기요? 꼈다고, 꼈다고, 이씨. 꼈다고. 여기 또 잠겨있네요. 여긴 아까 열려있더만 이제 또 잠겨있네. 포도! 오, 포도. 아, 저기, 저 또 들어가야, 와! 깜짝아. 저기 안 가, 안 가. 오호, 이거 위험, 끼끼끼 거리지 맙시다. 이거 좀 위험한 것 같습니다. 어? 누구세요? 저기요? 저기요? 여기서 왜 명상하세요? 이분 명상하고 계신데? 왔다! 잠겼어. 여러분, 여기서 문이 열렸는데 열리지가 않아요. 열어줘! 무슨 일이야? 왜 안 열리는 건데? 아저씨 왜 안 열려요, 저기? 전화해봐. 어? 방금 됐던 것 같은데? 아닌가? 여기 계속 돌아다녀봤는데도 없거든요?
자, 네, 여러분. 여튼 이렇게, 데자뷰 어쩌고저쩌고 맵을 한번 해봤는데, 와, 이게 데자뷰처럼 막 나타나는 건가 봐요. 맵은 똑같은데 뭐가 상황이 막 달라져요. 무서운 것도 막 나오는 것 같긴 한데, 와, 여튼 분위기 자체도 무섭고 그렇네요. 여튼 여러분도 한번 친구분들이나 아니면 혼자서 이 맵을 한번 탐방해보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여튼 여러분, 즐감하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, 저는 이만 다음에 뵙도록 하죠. 말도 잘 안 나오네요. 진짜 무서웠어요. 이만 뿅!